삼월 십오일 사순절 세 번째 주일, 우리 예배를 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하겠습니다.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아멘.
경배하리 주 하나님, 전능하신 주, 경배하리 평화의 왕, 주를 사랑합니다. 찬양하세. 누가 주와 같으리. 경배하리 주 하나님, 전능하신 주. 경배하리 경배하리 주 하나님, 전능하신 주, 경배하리 평화의 왕, 주를 사랑합니다. 찬양하세. 누가 주와 같으리. 찬양하세 찬양하세. 누가 주와 같으리. 찬양하세 찬양하세. 누가 주와 같으리. 경배하리 주 하나님, 전능하신 주.
우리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 믿음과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오직 주께. 주 경배합니다. 다른 신 아닌 오직 주께. 주 앞에 엎드려, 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오직 주께. 주 경배합니다. 다른 신 아닌 오직 주께. 나의 모든 우상들, 나의 보좌 모두 다 내려놓고, 나의 모든 우상들, 나의 보좌 모두 다 내려놓고, 나의 모든 우상들, 나의 모든 우상들, 나의 보좌 모두 다 내려놓고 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오직 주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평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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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안을 내게 주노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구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이러함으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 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예수를 끌고 나가서 돌을 깐 뜰, 히브리 말로 가바다에 있는 재판석에 앉아 있더라. 이날은 유월절의 준비일이요 때는 제육 시라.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 왕이로다. 그들이 소리 지르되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대제사장들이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아멘. 우리 오늘은 새벽나라 큐티책 삼월 십일에 있는 화요일 본문으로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큐티책 있는 친구들은 큐티책 같이 펼쳐가면서 거기에서 함께 말씀을 보고 묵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사람은 첫인상도 참 중요하지만 그 첫인상이 그 사람의 모든 모습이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이성이 있는 인간은 누구나 그렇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우리의 멘탈을 흔드는 일이 없다면 누구나 평범한 모습, 중심이 잘 잡힌 모습을 살아가게 될 거예요. 이성이 있는 인간은 누구나 그렇습니다. 누구나 그럴듯한 모습을 갖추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도 그렇고요. 한편 평범한 일상을 지나서 이성을 잃게 되고 흥분하게 된다면 그 사람은 그때 본성이 나오게 됩니다. 그럴 때가 언제가 있을까요? 보통 남자들은 축구할 때, 농구할 때, 그리고 게임할 때 성격이 나오게 되죠. 어, 제 친구도 평소에는 엄청 이타적이고 그리고 온유하고 그리고 말도 그렇게 험하게 안 하는 그런 친구가 있거든요. 음, 이 친구랑 같이 축구만 하면 얘는 뭐 진짜 뭐 아무것도 없어요. 나이 많고 적음도 없고 선배 후배도 없고 목사님이랑 같이 축구하는데도 막 목사님 까버리고 이래요. 얘랑 같이 축구하는 게 상당히 불편할 때가 있어요. 평소에는 그런 모습을 찾아볼 수는 없는데 이렇게 꼭 축구할 때 얘가 이렇게 사람이 변해, 변하게 되더라고요. 어, 보통 이렇게 이성을 잃게 되는 경우에는 자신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 가치관이 흔들리게 될 때 발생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축구 경기할 때 어, 경기의 스코어 몇 대 몇 이거보다 그 경기 내용이 중요해서, 그래서 내가 그 경기에 어, 얼마나 즐겁게 참여하느냐, 얼마나 재미있게 참여하느냐, 내가 하고 싶은 플레이를 하느냐, 거기에가 더 중요한 가치관을 두고 있다면 그 경기, 경기는 굉장히 안전하고 즐겁고 재미있는 경기를 하게 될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그런 재밌는 경기, 즐거운 경기, 경기의 내용보다도 결과, 스코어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의 가치관이 있을 때에는 그때는 그냥 앞도 뒤도 없습니다. 이기는 게 중요하다면 승리에 대한 가치관에 위협을 받게 되고 그 승부욕이 자극이 되니까 이성을 통제하지 못하고 본성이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는 그렇게 자기 자신들이 지키는 신념과 가치관이 위협을 받는 그런 사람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주요 인물은 빌라도와 대제사장들입니다. 여기서 대제사장은 또 모세로부터 주어지는 율법을 지키는 사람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전으로 와서 이렇게 하나님께 제사할 때 그 제사를 돕는 사람들이 바로 대제사장들입니다. 유대민족 사이에 상당한 종교적인 권위와 정치적인 권위도 같이 갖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대제사장들이에요. 율법을 문자 그대로 철저하게 지켜내는 사람들이에요. 아주 훌륭한 종교인들이죠. 율법대로 살아가는. 당시 그 사회에서는 종교와 그리고 정치가 떨어질 수 없는, 분리할 수 없는 사회 문화였어요. 이런 율법을 통하여서 대제사장들이 지켜낸 권력과 명예도 상당했던 거였죠. 이 대제사장들이 그동안 지켜온 이 율법의 바운더리를 이 침범하는 사람이 등장하게 됩니다. 율법대로 살지 않는 사람이 등장하게 된 거죠. 이 누굴까요? 바로 예수님입니다. 이 대제사장들은 율법을 지키지 않는 것은 자기들의 권위를 침범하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 예수님이 안식일에 죄인들을 해방시키고 그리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배고픈 사람들을 먹인 이런 것들, 이 안식일에 행하셨다는 것, 이거 우리는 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수백 년, 수천 년 전부터 내려온 이 율법, 이 율법을 예수님이 깨뜨려 버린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하나님 아들이라고 지칭을 하는데 이것은 신성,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건드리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대제사장들에게 있어서 이런 신성 모독은 아주 거슬리는 정도가 아니라 자신들이 여태 동안 지켜왔었던 이 가치관을, 이 율법을 위협하는 자로 간주가 된 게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도 체면이 있기 때문에 비겁하게 죽이는 것은 하지 못하고 법에 위반하지 않으면서 정당한 방법으로 죽이는 방법을 모색하게 되는데, 그 방법 중 하나가 바로 정치적인 문제를 삼는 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의 통치 아래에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그 로마 제국에는 황제 숭배 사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황제 숭배 사상은 오로지 다른 것을 숭배하지 않고 황제만을 숭배해야 되는 것이 바로 황제 숭배 사상인데, 로마 통치 아래에 있는 자들은 모두 다 황제를 숭배해야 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또 유대 왕이라고 하니까 이거를 꼬투리로 잡은 거예요. 황제만 숭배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아들이라니, 그리고 자신이 유대 왕이라니. 그래서 이것을 꼬투리로 잡아서 로마 제국의 법에 어긋나니까 이것을 정치적인 이유로 고발한 것입니다. 당시에 유대의 총독이었던 빌라도는 예수님을 신문하면서 그 예수님에 대한 죄를 찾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빌라도는 예수님을 신문하면 할수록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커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빌라도는 예수님이 죄가 없음을 알게 되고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하는데, 그런데 대제사장들은 자신들이 지켜온 율법을 위협하는 그 예수님을 그대로 풀려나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자기들이 지켜온 그 가치관을 계속해서 흔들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어떻게 해서든지 없애버리려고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대제사장들은 자기들의 권위와 명예와 그리고 권력을 지켜내기 위해 빌라도에게 어떤 말까지 하느냐, 오늘 본문 십이 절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함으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대제사장들이 볼 때 자기 자신을 왕이라고 말하면서 이 황제에 대한 도전을 하는 사람을 풀어주는 것은 이 황제의 충신으로서 도리를 다 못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황제 숭배의 사상에 어긋나는 것이기 때문에 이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라는 말로 대제사장들이 빌라도를 총독에 대한 가치관을 위협하게 됩니다. 그러나 다시 빌라도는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입니다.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의 왕이로다. 어, 하지만 대제사장을 비롯한 이 유대인들도 만만치 않습니다. 아까는 자신들이 원하는 것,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 빌라도의 정체성과 가치관까지 위협을 했었는데, 자신들이 원하는 게 계속해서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급기야 이제 자신들의 정체성과 가치관까지 바꾸게 됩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과 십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대제사장들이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대제사장들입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많은 이들을 하나님께로 오게 하도록, 그리고 성전에서 제사하는 이들을 돕도록 하는 것이 이 대제사장들의 사명인데, 그런데 이 사람들이 자신이 원하는 걸 얻기 위하여서, 그리고 자신들이 지켜왔던 그 권위와 명예와 권력을 지켜내기 위하여서, 그래서 이제는 왕이신 하나님을 부인하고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도 거절하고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다고 그렇게 말해버립니다. 자기들이 지켜온 이 율법을 계속해서 지켜내기 위해서요. 이 대제사장들이 자신들이 계속해서 그동안 지켜왔었던 권위와 명예와 권력들, 그 지위를 위협받게 되자 이제는 자기 자신들의 왕까지 바뀌어버린 겁니다. 어쩌면 이 대제사장들은 하나님을 위해 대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한 것이 아니라 그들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앞세워서 율법이라는 옷을 입으면서 그렇게 종교적인 권위와 정치적인 지위와 그 명예를 얻은 것이고, 그 율법으로 자신들의 모습을 괜찮게 꾸며내면서 포장해낸 것입니다. 자신들이 우선으로 여기던 가치관이 그 예수라는 사람 때문에 흔들리게 되니까 결국에는 이 대제사장들의 가짜 믿음과 가짜 신앙이 드러나게 돼버린 거예요. 이 대제사장들이 자신이 우선으로 여기던 이 가치관, 가장 최우선으로 여기던 이 가치관, 율법, 이것이 예수님으로부터 흔들리게 되니까 그때 하나님 앞에 가짜 신앙과 가짜 믿음이 탄로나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대제사장들이 자기들이 지켜왔었던 이 신념, 이 가치관을 계속해서 유지시켜주고 이 자신들의 원을 들어줄 대상, 그 대상을 이제 왕으로 삼아버리게 된 것입니다. 이 대제사장들은 누구보다 율법을 잘 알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나 율법은 알았지만 하나님은 알지 못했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이 율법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시켜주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지위와 권력과 명예를 유지시키는 그런 수단에 불과했습니다. 이 대제사장들은 율법을 누구보다 잘 지켜냈습니다. 그런데 그 율법을 지켜내다가 예수님을 넘겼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지키고 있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를 지키고 있습니까? 나를 괜찮아 보이게 하고 있는 이 체제와 시스템과 스펙, 그런 것들을 지켜내고 있습니까? 대제사장들은 예수님을 죽이기 위하여서 하나님을 버리고 가이사 외에는 왕이 없다고 이야기해버립니다. 당장 자신을 윤택하게 하고 자기 자신을 살게 하는 것처럼 보이는 그것을 왕으로 선택한 것입니다. 우리는 과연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고 있나요?
예수님을 구원자로 모시고 있나요? 나를 괜찮아 보이게 하고 나를 더 세련되게 포장해주고 나를 즐겁게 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을 왕으로 삼고 있지는 않나요? 그런 모습은 믿음의 모습도 아니고 신앙의 모습도 아닙니다. 그런, 그런 것들은 다 탐욕입니다. 집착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정해놓은 그런 가치관이 위기에 몰리게 되고 고난에 빠지게 될 때, 그럴 때 우리의 진짜 믿음이 다 탄로나게 됩니다. 어, 그동안 괜찮은 신앙인으로 보였던 것은 하나님의 뜻과 내 뜻이 같은 방향으로 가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보였었던 것 뿐이에요. 하나님의 뜻과 내 뜻이 맞을 때 순종은 쉽습니다. 그런데 나의 가치관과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일치하지 않을 때, 그때 순종은 힘들게 됩니다. 그때는 우리의 믿음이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극한의 상황에 몰릴 때 우리는 자칫 내 욕심을 채워줄 대상을 왕으로 삼게 되는 실수를 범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대제사장들에게 있어서 율법은 그랬습니다. 자신들의 가치관과 하나님의 비전은 그 전까지는 적어도 같아 보였었습니다. 근데 자신들이 굳게 믿고 지켜왔었던 그 가치관이 예수님으로부터 흔들리게 될 때 자기들이 생각해 왔었던 그 가치관을 지켜내기 위하여서 그걸 해결해 줄 그 가이사를 왕으로 삼게 됩니다. 이 대제사장들이 자신들이 믿고 지켜왔었던 그 가치관이 흔들리게 될 때, 그때 그들은 자기 자신의 가치관을 지켜내기 위하여서 그걸 해결해 둘 대상 가이사를 왕이라고 합니다. 이 대제사장들이 지켜왔었던 이 율법은 그렇다면 무엇일까요? 이 율법은 우리의 부족함을 깨닫게 하고 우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를 완전하게 의롭게 해주실 하나님을 찾게 하는 것이 바로 율법입니다. 대제사장들이 그토록 지켜내고 그것으로 살아온 그 율법의 완성이 바로 그들이 죽이려고 했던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율법은 우리가 얼마나 악하고 약한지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깨달음으로 우리를 의롭게 하시는 하나님께 나아가도록, 하나님의 필요성을 느끼게 하도록, 우리가 죄인인 것을 깨닫게 하도록 하는 것이 바로 율법입니다. 그것은 마치 우리가 아플 때에 그 아픔을 해결하기 위해서 의사한테 나아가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이 율법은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기 위하여서 예수님을 믿는 것인데, 대제사장들은 예수님을 믿기는커녕 죽이려고 한 것입니다. 이 예수님을 우리가 왕으로 모시면서 우리의 가치관을 흔드는 것이 있다 하더라도 그 가치관이 우리가 무너지고 그 가치관을 포기할지언정 우리의 가치관을 지켜내는 것이 우리의 왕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시는 것이 우리의 해야 할 오늘의 결단입니다. 그동안 우리의 왕은 누구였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를 그럴듯하게 꾸며주는 것들과 나의 미래를 보장시켜주는 것들, 그것을 나의 왕으로 모시면서 예수님을 팔아넘기진 않았는지 돌아보십시다. 그리고 이제는 비록 내가 생각했었고 내가 꿈꿔왔었던 나를 나답게 괜찮아 보이게 하는 것들이 예수님의 말씀과 달라서 그것이 부딪히게 되더라도 우리는 그것을 과감하게 버리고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면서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확고히 하는 우리 모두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나의 가치관과 비전이 하나님과 다르다 하더라도 우리를 구원하여 주셔서 영원의 길로, 구원의 길로, 생명의 길로 이끄시는 그 하나님께 우리의 모습을 그대로 내어놓으며 하나님께로 이끄시는 예수님을 따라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신앙을 더욱더 확고히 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를 영원으로 이끄시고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이끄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왕으로 모시면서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고 예수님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나의 소망 되신 주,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밤이나 낮이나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 밤이나 낮이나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